형이, 형이 그런 말을 한다고?
왜? 아니야, 돼. 나 상우 형이랑 안 나간다고, 안 나간다고. 오케이, 됐어, 됐어.
좀 늦게 왔어.
여기가 일이지. 서브, 서브, 서브 여기부터, 서브 여기부터.
어, 선수 바꾸고 갈 거야. 이게 진짜 경기지? 어. 앞에, 그치? 하나! 야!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아니라고? 어, 바로 아니네.
<laughs> 왜 하냐, 왜 하냐.
그치, 앞에!
나이스.
다시! 하나, 둘, 셋! 아서! 공을 저거 버리지? 그치?
어우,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넘어온다, 트래플 넘어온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블로킹, 블로킹. 아, 막아야지. 그치?
<laughs> 아우, 좋아, 좋아. 아래 좋아. 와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 날래 좋아, 날래 좋아, 날래 좋아, 날래 좋아, 날래 좋아. 가자!
야!
아우, 날래, 아주 날래, 날래.
왜 자꾸 버려?
날래 좋아, 날래 좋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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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브.
이게 연습용이 실전용이 있어. 원래 그런 거야. 오케이.
<laughs> 봐주는 거야, 봐주는 거야. 아, 아, 선 넘네. 그렇지, 나요, 그렇지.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어이구. 아, 이제 됐어?
선이 가자, 선이 가자. 그렇지.
가자. 오, 나이스. 해줘, 위로, 위로, 천천히.
어이구야.
원래, 원래 넘기려고 했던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렇지. 선이 가자, 선이 가자. 플레이. 지민아. 좋았어, 그렇지. 됐다, 됐다. 드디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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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잘했다, 잘했다. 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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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래.
안 남았어, 기회, 해라니 기회 이제.
그렇지. 날래, 날래 서브, 날래 서브. 그렇지. 와우, 서브 좋아.
하나, 둘.
아이고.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아이고.
넘겨주려고. 아, 나 정신 못 차렸네. 나 설마 맞을까 했는데.
우리 준비.
아,
가야지.
어, 나는, 나는 정신을 못 차리네.
아, 침착해.
잘 받았어, 잘 받았어. 아, 서브에 정신이 없어요. 맞어! 많이 하고!
오.
확인해봐, 여기까지 올라왔어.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빨리 이기자, 우리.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자, 해라니 기회 한번 더 줄게.
지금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안 돼, 지금 게임이 안 돼. 가자! 나영 가자!
자, 준비요. 아웃이다, 아웃이다. 뭔가 아웃의 느낌이 나.
그렇지, 잘했어. 오, 세터다, 세터다, 세터다.
아, 나왔다.
이거 봐, 세터네, 세터네. 세터야, 세터야.
한 번 더 버리면 끝이야. 너 무조건 세터야, 이제. 무조건 세터. 보여줘. 어. 세터하는 거 보여달라고.
아, 진짜로. 이게, 이게 넘어가네. 나이스, 나영. 아이고. 그렇지, 와우. 나이스. 지민, 지민, 지민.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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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돌아와야 돼. 거기다가 그렇지 들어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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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도 돼, 이렇게 와도 돼. 상관없어, 상관없어. 어. 됐어!
오! 지민 good, 지민 good.
좋아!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넘겨!
서브, 서브.
영 점 오 개야, 이거는. 이것도 모두 처리해야 돼. 그치, 그치. 백차! 어, 미안해, 백차 했는데. 어, 미안해. 어,
가자, 가자. 와! 나이스! 아, 대단해, 아주.
늘었어, 늘었어. 아, 아, 가자! 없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네, 네. 발목 안 좋은데 또 다칠라. 조심, 조심.
아이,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사, 오 개월 사이에 하는 게 이거였는데, 지금? 할 수 있어!
오.
올려, 올려, 올려.
그렇지, 잘했어. 앞으로, 앞으로 가자, 잘했어. 앞으로 가자.
앞차! 하나!
가자, 가자. 거기, 그렇지! 그렇지, 형이.
이거야! 빠져, 빠져, 빠져!
나이스!
나이스! 아, 바꿔 준비했네. 나 바꿔 못할 줄 알았는데.
아. 조인구, 조인구, 조인구.
어.
집중해! 어, 서브. 나이스, 지민! 지민 good, 지민 나이스! 아이고!
어. 지민 서브, 지민 서브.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넘어, 넘었다.
미안해, 내가 올려줘, 올려줘, 올려. 혜란이가 혜란이한테 올린 거야 지금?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그렇지. 어, 다 이상하게 치는데. 보여줘. 캐치 하나, 캐치 하나.
되게 피한다? 냄새가 나는데?
어, 수민 good, 와.
와! 블로킹 어디갔어, 블로킹!
아, 효인 good, 효인 good. 가자. 나이스, 잘했다.
얘기해.
좋아, 좋아. 나이스. 와, 나영, 와. 나영 인정. 와. 보았나, 디엔에이. 아니야, 디엔에이 아니구나.
혜란이 또 싸우는 거야, 또 싸우네. 또 싸우네, 여기서 지금.
어?
가자, 오픈 가자!
가자!
야!
와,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진짜 잘했어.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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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보여주네, 마지막에 보여주네. 서브, 이쪽 서브, 영화형 서브.
야, 혜란이, 세터 들어가. 세터, 세터. 세터. 자, 들어가! 어이! 자, 누님, 공격 들어가세요.
너 봉윤아, 레프트, 봉윤아, 레프트. 봉윤아, 레프트, 레프트, 봉윤아, 레프트.
좋아.
아, 너무 잘해. 그래, 비켜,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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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서리 가자, 서리 가자. 그렇지. 아, 서리 good, 서리 good, 서리 good. 우리 일 번, 일 번 서브, 일 번 서브. 두 개, 두 개.
두 개요? 가운데 두 개.
그렇지. 가운데. 하나, 둘. 그렇지.
아유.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효인 아까워, 효인 아까워.
그치, 미안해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나이스, 운, 운, good. 지민, 그렇지, 지민, 그렇지.
나이스.
와. 와. 진짜, 와. 개인 시간차를. 나이스. 가자, 성이 가자. 아유.
그렇지.
이 점 차, 이 점 차.
이 점 차 하지 말고 매치 포인트라고.
이 점 차, 이 점 차.
블로킹.
가자.
우리 바로 한 개만 더 하면 될까? 바로 한 개만. 바로 한 개만 더 할게요. 계속 계속. 이거 하고 나 시간 없어가지고.
이렇게 딱 뛰는 거.
왜, 왜?